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태경이, 안태경이 게임 채널의 태, 태경입니다.
오, 잠깐만.
오늘은 삼공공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보시길 바래주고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저 죽어, 저 죽어, 저 죽어, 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음, 대연돈이 삼공공팔 삼공공팔 다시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에!
밀어, 밀어.
우리 집 생각보다 안전해졌는데 이제.
달려주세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설마 죽었어요?
죽기 직전이에요. 맞죠?
그, 그, 밀치면서 가세요. 음, 오늘 오픈, 오프닝이 조금 대혼란이.
죽었어요. 팔천이요?
아니, 팔백이요.
팔천인데요?
아니, 이거 지금, 이거 두 개가 겹쳐 보여서 그래요, 이거.
어, 어, 천, 천구백이요?
하하, 나 저보다 멀죠. 어, 뭐야, 먹을 거다. 먹을 거 못 참지.
어, 이건 또 못 참지? 이거 넣었어요.
먹을 거는 또 못 참거든요. 죽으면 그냥 처음, 죽, 처음부터 하는 거고. 오, 뭐야, 주식글이다. 아, 풀이다, 풀이다.
음, 음,
아니네, 다섯 개 더 챙길 수 있네. 뭐 다른 거 뭐 가져가지 뭐.
후,
오, 오,
음, 후.
호, 호, 문이다. 근데 문 진짜 쓸모없는데. 어차피 안 열리지도 않아. 아, excuse me 소리 들려요. 아, 아, 쪼끔이 왔어요. 어, 어, 나 못 봤다. 오케이, 백!
전 천백이요.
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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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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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되나?
으아! 죄송해요. 대피 성공. 대피 성공. 오호, 오호. 으흠. 왔어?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낮까지 되어버리는 엄, 이 엄청난 타이밍을. 아니, 이 집은, 아니, 이 집은, 이 집은 왜 괴물이 들어갔냐? 이 집은 이상해. 낮에는 안 밀쳐지네요. 오케이. 뭐 하시는 거지? 우리 집 생각보다 엄청나게 안전해.
주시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나요?
아니, 이 사람, 얘 뭐야?
왜요?
얘 뭐예요?
뭐가요? 아, 예. 저 있어. 예, 저 이 집에 들어갔다가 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아래로. 뭐야, 여긴? 뭐야, 이거 누, 누가 치웠어, 이거?
왜 사라졌어?
아, 뭐야, 이거. 제가 고쳐드림. 범인은 바로 나.
아니,
가 아님. 이 정도면 잘 고쳤다. 어? 어?
비키세요.
저기요, 저 꼈어요! 저기, 저기요, 이거 안 들어, 저기요, 저 꼈어요! 도와주세요! 어, 저기요, 저, 어, 저기요, 저 꼈어요! 아니, 둘 다 끼면 어떡해. 저기요, 저 도와주세요! 아니, 저기요, 이거 좀. 아, 됐다. 아, 뭐야, 여기. 으아!
빨리 비키세요.
아니, 비킬 수가 없어! 아니, 비킬 수가 없다니까. 아니, 저 꼈다니까요?
꼈다니까요?
오, 뭐, 뭐, 뭐가 됐다, 뭐가 됐다.
어, 나가세요. 아니, 당신, 아니, 당신이 나가야 키 큰 직원이 나갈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꼈는데 어떻게.
아, 웅크리기를 하라고요.
당신이 해보세요! 어, 뭐야.
되, 되잖아요.
아! 아! 드디어 나갔네. 나는 이 집을 탈출하겠어. 아, 이거 어차피 쓰지도 않은 거 뭐, 내가 써야지, 이거. 아니, 쓰지도 않으면서 뭐 자기가 잘 쓴대.
아니, 얘는, 이 양반 나가질 않아.
그렇다니까. 티비를 한번 좀 볼까? 아, 티비가 켜졌는데 꺼졌네.
음, 나가세요.
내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 저기 아니야. 애초에 들어갈 수가. 아, 들어가려면 옆으로 들어가야 돼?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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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꼈다. 제가 탈출 방법을 압니다.
다, 당신은 집에서 신세를 지겠습니다.
어, 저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 내 거, 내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됐다.
왜, 뭐, 뭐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어디 갔다.
아, 우리 집에서 뭐 하는데?
우리, 우리 집인데?
우리 집에서 신세 좀 지겠다며요. 아, 이제 할 게 진짜 없는데?
음.
안 되겠다. 이제 나가서 레, 레이드 뛰고 온다. 저기요, 우리 둘이서 같이 그 얘네
아, 안 된다니까요. 저 시간이 안 된다니까요. 저 지금 저 아홉 시 나가야 돼요.
그렇네요.
음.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이 분입니다.
나가겠습니다.
네. 저 혼자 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늦-, 늦게 자시면 안 돼요. 라고 말해놓고 우리가 더 늦게 자기.
아, 왜, 왜 이게 구십오 퍼센트가 됐지?
응? 아니, 배터리 문제 때문에. 아니, 제 차 줘! 아니, 방송 찍는데! 네, 뭐라, 이, 이, 영상 뭐라고요?
영상각 안 나오냐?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영상은 필요 없어! 그런 거! 그런 거 필요 없다고! 어, 뭐지, 뭐 총소리가 들렸는데. 아, 진짜 하지 마! 아, 잠깐만. 아니, 이 집은, 이 집은 뭐 하고 있는 거야?
뭐가?
이 집은 뭘 키워, 집에서!
<laughs> 얘 못 나가.
아, 진짜 하지 마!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안 돼, 나 먹어야 되는데. 지금 끝낸다! 으, 먹겠어, 다! 다 먹고 간다! 최대한 채우고 갑시다. 가자! 갑자기 하려니까 안 나오네? 여기다! 들어가자! 으아! 뛰어! 덤벼라! 죽는 대로! 으아!
괜찮으세요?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이제 못 뛰어요.
왜요?
못 뛰어요! 저 에이치피가 없어요! 에이치피 없다고! 에이치피 없다고!